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여러분들과 함께 금융재테크 정보를 공유하는
종합자산관리 채널 머니몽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은 연말정산 및 각종 세제 혜택을 주는 금융자산 여덟 가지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채권입니다. 채권은 통상 금리가 하락하면 채권 가격은 올라가고 금리가 상승하면 채권 가격은 내려가는 속성을 가지고 있는 자산입니다. 신용등급이 안정적인 국채나 회사채 등을 운용 시 채권 발행 당시의 표면금리인 이자에 대해서만 십오 점 사 퍼센트 세금을 납부하고 만기 보유 시 자본차익과 금리가 하락하는 국면에서 중도해지 시 매매차익에 대해서는 세금 부담이 없습니다. 하지만 각각 만기가 다른 채권을 편입한 채권형 펀드 이티에프에서 발생하는 분배금, 매매차익은 모두 십오 점 사 퍼센트 배당소득세로 과세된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브라질 국채입니다. 한국 브라질 정부 조세협약에 의해 만기 보유 시 이자소득, 매매차익, 환차익 등이 모두 비과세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환율 변동으로 헤알화 가치가 하락하면 환차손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주의를 요합니다. 둘째, 금에 투자하는 자산입니다. 금은 미래의 경제 상황과 달러의 영향을 받고 그리고 실질금리와 다른 방향성을 나타내는 자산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은행에서 적금 목적의 골드뱅킹 계좌와 증권사에서 금선물, 현물, 금광기업 등의 펀드, ETF 가입 시에는 투자 수익 발생 시 십오 점 사 퍼센트 배당소득세가 과세됩니다. 하지만 절세 효과를 생각한다면 한국거래소 케이알엑스 금시장에서 유통되는 금을 증권사 또는 은행, 신탁계좌 등에서 모아간다면 만기 시 매매 차익에 대해 세금이 붙지 않는 비과세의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금을 실물 형태 즉 골드바로 인출한다면 매수 가격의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부가세와 인출 수수료가 적용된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저축성 또는 변액보험입니다. 여기에는 공시이율로 운용되는 금리연동 저축성 보험과 펀드 등에 투자하는 실적배당형 변액보험이 해당됩니다. 개인별로 일시납 일억 원 이하 동시에 십 년 유지 조건 시, 그리고 월적립식 경우는 매월 납입금액이 일정하게 백오십만 원 이하 동시에 납입기간 오 년 이상, 그리고 십 년 유지 시 보험차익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넷째, ISA 개인종합자산관리 계좌입니다. 개인별 연간 납입금액은 이천만 원이고 삼 년 의무가입기간 이후에 만기 연장이나 해지가 가능합니다. 가입 상품의 손익 손실 상계 처리 즉 손익통산 통해서 실제 순이익에 대해서 일반형 경우는 이백만 원, 서민형 경우는 사백만 원까지 비과세되고 초과되는 금액은 분리과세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분리과세는 세금은 납부하되 종합과세와 건강보험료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가입 유형에는 예 적금이 가능한 신탁형과 전문가에게 펀드 운용을 맡기는 일임형과 국내 상장 주식과 채권, 직접 투자가 가능한 증권사에서 가입 가능한 중개형 아이에스에이가 있습니다.
최근 세법이 개정되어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금융소득종합과세자에 해당되는 분들도 가입이 가능한 국내 투자형 아이에스에이도 신설 예정입니다. 동시에 납입 한도는 연간 사천만 원, 총한도 이억 원, 개인별 비과세 한도는 일반형 오백만 원, 서민형 일천만 원으로 대폭 확대될 예정입니다. 다섯째, 연금저축과 개인형 아이알피입니다. 연금저축 계좌에는 국내 거주자면 나이에 관계없이 가입 가능한 연금펀드와 연금보험이 있고, 일정한 소득이 있는 근로자와 개인 사업자가 가입 가능한 개인퇴직연금 계좌인 개인형 아이알피가 있습니다. 연간 납입금액은 연금저축과 개인형 IRP 포함해서 천팔백만 원입니다. 연말정산 또는 오월 종합소득세 신고 시 연금저축은 육백만 원, 개인형 아이알피는 삼백만 원 또는 개인형 IRP 구백만 원으로 두 계좌 합해서 구백만 원 한도로 십삼 점 이 퍼센트 또는 십육 점 오 퍼센트로 세액공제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에 또 다른 절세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삼 년 의무가입 기간이 지난 ISA 만기자금을 해지하고 육십 일 이내에 연금 계좌인 연금저축 또는 개인형 IRP 계좌로 옮기면 이전 금액의 십 퍼센트 또는 삼백만 원 한도로 추가 세액공제 가능합니다. 즉 개인별로 연간 세액공제 한도가 최대 천이백만 원까지 확대되는 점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나중에 중도인출 등의 현금 사용이 필요하신 분들은 중도인출이 자유로운 연금저축으로 이전하고, 중도인출 없이 오십오 세 이후 연금으로 수령 원하는 분들은 개인형 아이알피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여섯째, 국내 상장 주식과 주식형 펀드 이티에프입니다. 원칙적으로 대주주가 아니고 비상장 주식이 아닌 국내 상장 주식 및 주식형 펀드 이티에프의 매매 차익은 모두 비과세 적용됩니다. 물론 배당 분배금만 배당소득세로 과세됩니다. 하지만 만약 금투세가 시행된다면 연간 매매 차익 오천만 원까지만 비과세이고 초과금액은 과표 삼억 기준으로 이십이 퍼센트 또는 이십칠 점 오 퍼센트 과세된다는 점 참고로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일곱째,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입니다. 국내에 상장된 자산운용사가 운용하는 글로벌 ETF 경우는 분배금과 매매차익 모두 배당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로 과세됩니다. 그래서 연간 이자, 배당 분배금 등이 이천만 원 초과 시 금융소득종합과세 대상자가 되며 건강보험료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따라서 가능하면 이러한 자산은 일반 계좌보다는 절세 연금 계좌에서 운용하면 당장 분배금과 매매차익이 발생해도 세금이 과세이연되고 오히려 세금까지 재투자되는 복리 효과를 누리며 나중에 연금 수령 시에 저율과세 또는 ISA 계좌에서는 비과세 분리과세 등의 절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여덟째, 미국 주식 및 해외 상장 이티에프입니다. 미국 주식 포함 글로벌 주식에 직투하거나 해외 상장 ETF 등에 투자하는 분들은 연간 수익 실현 시에는 개인별로 손익통산을 적용합니다. 다시 말해서 연간 개인별 해외 주식과 해외 상장 ETF 포함해서 수익과 손실난 종목을 상계 처리하여 최종 과표가 결정되며 여기에 연간 이백오십만 원 공제 후에 양도세 이십이 퍼센트를 적용해서 세금을 다음해 오월 종합소득세 신고 시 납부하게 됩니다. 양도세는 분류과세에 해당되어 세금은 내지만 종합소득세와 건보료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매년 공제금액 이백오십만 원 전후에서 이익난 종목과 손실난 종목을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각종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금융자산 여덟 가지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자산관리에 도움이 되셨기를 기대하면서 다음번 영상에서도 새롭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